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. 오늘은 기가바이트에서 빌려주신 G five K C i five 제품 같이 개봉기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참 오랜만에 게이밍 노트북에서 가성비 좋다, 가성비 좋은 게이밍 노트북이다 라고 말씀드릴 제품인 것 같아요. 해당 제품 우선 인텔 i five 일공오공공 H 씨피유와 알티엑스 삼공육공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오, 삼공육공. 그런데 가격이 백이십만 원대예요. 뭐 백이십만 구천구백 뭐 이런데 솔직히 예, 예, 카드 할인 받으면 백이십만 원 초반까지 내려간다라는 거 감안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다나와에서 삼공육공 검색해서 최저가 찍으면 뜨는 게 이 제품입니다. 어우, 이 제품 기대가 큽니다. 자, 우선 파워 어댑터 요 정도 사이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출력이 얼마 정도 되냐? 백팔십 와트. 네, 백팔십 와트. 뭐 삼천 번대가 많이 배터리를 먹긴 하니까요. 아, 참고로 얘 같은 경우는 삼공육공인데 삼공육공의 스펙상, 스펙상 와트수가, 예, 백십오 와트인 반면에 이 제품은 백오 와트입니다. 조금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성능에서 어느 정도 큰 차이가 날지는 제가 테스트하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게 디스플레이 스펙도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지원을 하고요. 확장성도 꽤나 좋습니다. 램 두 개 장착, M.2 두 개 장착, 하드도 추가할 수 있는 그런 사양의 제품. HDMI 있고 DP 있고 그리고 C타입에서 디피가 또 출력되는, 네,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디자인 깔끔하죠. 포트 구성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full size USB 두 개 있고요. 마이크 이어폰 있고, 후면에 보시면은 네, 여기 USB Type-C인데 디스플레이 포트도 지원을 합니다. HDMI 있고 유선랜 있고 파워 있고, 반대편에 SD카드 슬롯 있고요. 여기 또 DP, 예, mini 디피가 따로 있고 full size USB 따로 있는 걸 알 수 있죠. 음, 구멍이 숭숭 많이 뚫려 있네요. 아무래도 발열을 잡아야 되다 보니까 구멍이 뚫려 있는 거 볼 수 있고, 배터리가 분리형이에요. 자, 어떻게 이렇게, 이렇게 빼면은, 오, 배터리가 분리형입니다. 뭐 게이밍 노트북이니까 배터리 오래 가는 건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솔직히 마음에 들어. 음, 가성비가 좋잖아요. 가성비 좋고 완성도도 꽤나 괜찮은 그런 제품. 하지만 한 손으로 안 달린다. 아, 힌지가 좀 빡빡한 제품. 최대 개방각 요 정도 되고요. 요 정도 되고, 예. 여러분 아이 파이브라고 해서 실망하실 거 없습니다. 요번에 십일 세대 H 계열이 좀 폭망으로 나오면서 i five, i five 일공오공 H잖아요. 아이 파이브인데 십일 세대 아이 세븐보다 퍼포먼스가 잘 나와요. 네. 좀 이상한. 네. 얘는 헥사코어, 걔는 쿼드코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없잖아요. 한번 전원 넣어볼까? 전원이 들어오려나?
전원은 어, 예, 들어오긴 하네요. 예, 전원 들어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백라이트 잘 이쁘게 들어오고 있고, 키보드 레이아웃, 네, 방향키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. 자, 기대가 큽니다. 아무래도 가성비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이 제품 또한 제가 늘 해오던 방식대로 빡세게 게임까지 돌려가지고 리뷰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. 요번에 기가바이트가 좀 칼을 갈고 나온 것 같아요. 확실히 가성비 하나는 끝내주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개봉기 진행해봤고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사랑했고요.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. 그럼 뿅!